음, 명추리 추리해보아라.
오, 레벨은 사?
Nice!
아!
서먼 리액터 에이아이.
저런 사기 덱이라니.
그리고 치킨 게임 발동에 한 장 draw. 오! 매직 리액터 에이아이다. 그리고 몬스터 게이트. 서먼 리액터 에이아이를 버리고 가자. 가프고블린 몬스터 게이트 모르가나이트. 아, 오케이. Nice! 트랩 리액터 알알.
오.
그리고 죽은 자의 소생.
아니 잠깐만.
삼신기가 모두 모였지.
아니 뭐야, 아니 이게 이렇게 센 덱이었어? 전개가 다 되는데?
좋았어. 자, 서먼 리액터 에이아이의 효과로 자신 필드에 존재하는 트랩 리액터 에이아이와 트랩 뭐냐 매직 리액터 에이드와 트랩 리액터 알알을 묘지로 보내고 나와라 자이언트 폭탄 에어레이드다.
아니 개사기야.
Turn end. 좋았어.
아니 잠깐만, 저게 나왔으면 이길 수가 없는데?
<laughs> 넌 일반 소환하면 그 몬스터를 바로 파괴하고 팔백 데미지를 주지.
일단 역경.
오케이.
일단 주진을 패 넣어. 일단
아니, 빛의 보임검이 아니라고? 뭐지?
카드 한 장 세트. 어차피 공격을 버틸 수단은 많아.
하지만 세트하면 그 카드를 파괴하고 팔백 데미지를 준다.
뭐야, 아니 주사기.
<laughs>
어 잠깐만, 일단 치킨 게임 한 장 들어가겠어. 아니 이럴 수가. 어쩔 수 없이 일단 카드를 더 세트해놓고 이걸로 턴은 턴.
좋아, draw. 나쁘지 않군. 일단은 자이언트 폭탄 에어레이드의 효과로 번개를 버리고 너 파괴.
오케이, 상관없다.
치킨 게임 한 장 draw해. 좋았어. 클락워크까지.
오케이.
그리고 나와라 블랙 bomber. 블랙 bomber의 효과로 묘지에서 한 장을 부활시킨다. 나와라 트랩 리액터 알알. 레이디 랩터즈. 그리고 두 장을 튜닝. 나와라 다크 다이브 bomber.
오.
발동해. 필드 몬스터 한 장을 release하고 release한 몬스터 곱하기 데미지를 준다.
엥? 저걸 한다고? 아니 뭐야.
천사백 데미지 좋았어. 그리고 배틀 죽여버려.
하지만 포톤 점퍼의 효과.
안돼. <laughs> 뭐야, 포톤이 있다고? 뭐지? Oh my god.
배틀 phase를 skip한다.
Turn end.
오케이.
뭐야 이거 배틀 페이더 상위환인데?
일단 카드 한 장을 세트.
뭐라고? 세트라고? 죽여버려. 팔백 데미지는 못 준다.
하지만 치킨 게임 한 장 draw. 아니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아 일단 턴은
오케이, 커버 베이스. 가자, 드로우.
오케이.
얘기랄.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치킨 게임 한 장 드로우해. 좋았어, 블랙 봄버다. 활동. 묘지에서 부활해라. 레이디 랩터즈.
아니 저 에어레이드를 어떻게 죽이지?
못 죽여. 배틀! 죽여버려.
그렇다면 난 포톤 점퍼의 효과 발동.
아니, 또 있다고? 미친놈아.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나와라, 블랙 봄버 위에 오버레이.
뭐야?
알미라지. 이걸로 에어레이드는 파괴를 피할 수 있다.
아니 잠깐만.
Turn end.
오.
효과 파괴 한번 피해.
이러면 어쩔 수 없다. 나도 이 판 사 판이야. 일단 치킨 게임부터 발동해. 덱에서 한 장 들어. 아 진짜 어떡하지? 그렇다면 나와라 바니라.
오케이, 일반 소환 몬스터도 파괴한다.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이걸로 그 효과가 빠졌지.
뭐야?
난 바로 욕탐.
아니, 어차피 그거랑 상관이 없는데?
두 장 들어. 아니 잠깐만. 아 이건 내 예상 외인데? 일단 이렇게 두 장으로 오버레이.
뭐지? 오버레이라고?
이젠 내 소환에 겐세이를 놓을 수 없겠지? 나와라 라이너.
라이너! Oh my god.
그리고 공격해. 어? battle phase를 건너뛰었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봄봄봄.
<laughs> 아, 포탄 점퍼에 숨겨진 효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나 할 거 있는데? 잠깐만.
좋았어. 아주 좋았어. 멍청한 놈.
아니 에바야.
이제 참여할 준비는 되었나? 나와라, 트랩 리액터 알알.
아니 이럴 수가.
공격 표시로 변경. 치킨 게임. 자기 자신을 파괴해라. 자, 이제 죽어라. 에어레이드 어택!
하지만 난 스피릿 배리어의 효과를 발동.
뭐! 전투 데미지가 영이 된다고. 하지만 트랩 리액터를 깜빡했구나 이 녀석. 팔백 데미지를 주고 그 카드를 파괴한다.
아 하지만 무효다.
뭐야? 왜?
왠진 모름.
좋았어, 블랙 봄버다. 활동. 묘지에서 부활해라. 레이디 랩터즈.
아니 저 에어레이드를 어떻게 죽이지?
진짜 모름. 하지만 죽어라. <laughs> 알미라지의 다이렉트 어택으로 마무리다.
아니 어이가 없네. 어 강하다.
이거보다 약한 덱을 가야겠다.
오케이. 일단 내 펜 좋아.
오케이, 나쁘지 않은 패.
난 욕겸.
육겸?
오케이 오케이. 난 아스트랄 배리어를 패 넣겠어.
뭐야? 아니 저건 또 뭔 카드야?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한 후 turn end.
안 되잖아, 아스트랄.
드로우. 죽여보도록 할까? 카드 한 장 세트, 두 장 세트, 세 장 세트, 일격필살 슬래시 드로우.
뭐야?
전설의 도박사를 버리는 것으로 슬래시 드로우를 드로우한다.
오,
까비. 주인의 덱으로 두 장을 돌려. 좋았어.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다.
오, 오케이, 오케이. 나와라, 바니라.
뭐야? <laughs> 이런 카드를 왜 쓴 거야?
잠자는 거인 즉시.
아니야. <laughs> 아, 그렇군요.
이걸로 난 turn end다.
오케이. 바늘벽. 어디 한번 기도해보아라.
아니, 잠깐만, 안 돼.
주사위 삼이 나오면 넌 죽는다. 드로우. 좋았어. 주사위를 굴려보아라. 슛, 까비.
어, 오케이, 살았어.
하지만 그거 하나, 다이스포트의 공격력은 무려 이백이라는 사실.
아니, 잠깐만.
주사위를 또 굴려보아. 아니! 와!
나이스.
아파요. 하지만 사무라이도 있지. 그리고 커버 베이스 두 장 드로우. 좋았어.
어쩔 수 없지.
거기에 모르가나이트까지. 쓸모없는 다이스포트는 이제 시시하다. 나와라 블로백 드래곤.
어. 아니, 잠깐만, 저건 안 되는데.
죽어라. 너 파괴.
한번 볼까?
당연히 정위치. 아, 까비. 아, 럭키 찬스를 발동 안 했다. 까비.
해봐라, 이제.
가라 사무라이 공격.
하지만 난 아스트랄 배리어를 발동.
안 되잖아. 아스트랄 직공이라고. <laughs>
나에 대한 직접 공격으로 바꿀 수 있지.
Oh my god.
그리고 이어서 스피릿 배리어를 발동.
전투 냄새 영이 된다고. 뭐야, 매직 콤보라고. Oh my god.
난 데미지를 받지 않아.
아니 매직 콤보 뭐야.
아스트랄 배리어의 효과.
아니 이럴 수가.
나를 공격해라, 이 자식아. 데미지는 영이다.
안돼. 데미지를 줄 수 없다고. 하지만 블루백 드래곤은 매턴이다. 어디 어, 언제까지 버틸 수 있나 해보자고.
오, 쉣. 그렇다면 일단 레벨 제한 B구역을 발동해.
오케이. 수비 표시 다 부숴주마, 나의 블로백 드래곤으로.
그리고 잠자는 거인 즉신. 그리고 수비 표시로 변경하고 turn end다.
드로우. 오케이, 이겼다. 바늘 벽으로 일단 부숴버려 저거. 아, 하지만 우리에겐 블로백 드래곤이 남아있지.
오케이, 살았어.
너 파괴.
아!
나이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융합 파병. 너라 독사포 드래곤.
아니,
근데 이건 몬스터다. 죽어라! 빠니란 녀석. 컷!
아, 안 돼.
좋았어. 네가 스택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아? Turn end다.
어, 이러면 어떻게 이겨야 되지?
못 이겨.
오케이, 일단 엔드. 버텨.
버틸 수 있겠냐고. 드로우. 와, 끝났다. 커버 베이스 두 장 드로우. 그렇지.
오케이.
블로백 드래곤의 효과로 너 파괴. 아, 하지만 주사위 크론까지 있다, 이 녀석아.
나이스.
이거는 백 퍼센트 확률로 안 돼.
<laughs> 오케이.
<laughs> 잠깐만, 변수인데 이건.
<laughs>
오, 에반데. 오케이, 느긋하게 가자. 급할 필요 없어. Turn end.
오케이.
내가 훨씬 유리해.
오케이, 난 그냥 turn end 해버려. 버틴다.
버틸 수 있겠냐고. <laughs> 블로백 드래곤이 있는데. 여러 거기에 난 두 장씩 들어간다고. 커버 베이스 두 장 드로우해.
나이스. 오히려 더 좋아.
좋았어.
지금 난 덱사가 가장 현실적인 승리 플랜이야.
<laughs> 블로백 드래곤으로 너 파괴. 아니 이거 주사위 크론 이제는 진짜 백 퍼센트다.
오케이, 해봐라. 나이스.
죽어라.
나이스.
아니 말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진짜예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예요? 아, 잠깐만 느긋하게. 어.
존나 버텨. 존나 버텨서 덱사 시켜. 카드 한 장 세트. 이걸로 turn end다. 넌 두 장씩 드로우해야만 하지.
두 장 드로우해. 어쩌라고. 엔터메디얼
아니 뭐야. 저것도 드로우하는 효과잖아.
블로백 드래곤 발동. 너 파괴.
오케이, 뭐 해봐라.
이제는 죽어라. 그리고 공격 표시로 변경이다.
오케이, 아무 타격 없어.
죽어라. 어택.
오케이, 뭘 쓸까? 일단 포톤 점퍼를 사용해주마.
아니 <laughs> 이럴 수가.
<laughs>
말이 안 돼 이건.
나라 포톤 점퍼.
하지만 속사포 드래곤으로 너 파괴. 좋았어. 격파. 거기에 두 장 드로우까지. 이제 진짜 끝내보도록 할까? 확률은 십오분의 이. 일격필살 슬래시 드로우.
아니 잠깐만, 저건 변수인데?
모르가나이트를 버리고 한 장 드로우. 까비. 좋아. 두 장 덱으로 돌려주도록 하지.
잠깐만, 다른 거 다 버텨도 저것 때문에 지겠는데?
세컨 찬스. 그리고 나와라 미스 저지. 일 퍼미션 확보다 이 자식아.
오.
그리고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다.
음. 난 바로 빛의 봉인검.
뭐? 아니야, 사소해 부수면 돼.
아니 이걸?
아니 잠깐만, 에바야.
<laughs> 아니 이걸? 좋았어.
뭐야, 이러면 실행이 안 되나?
몰라. <laughs> 효과를 무효로 하는데 이거 지속이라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억간데?
아니 그니까 무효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런가? 일단 엔드.
모르겠다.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할까? 블루백 드래곤 너 파괴!
오.
격파! 아니 이거 진짜예요? 한 번 더 해?
<laughs>
아니 이거 진짜예요?
아하.
<laughs> 공일공 뭐야? 전화번호야 뭐야 이거. 세트 일단 어 필드가 꽉 찼군. 빅 윈을 발동해보도록 할까?
뭐야?
선언한 레벨은 칠! 가자 코인 토스. 그렇지 앞면. 당연히 정위치다. 까비.
이게 뭐죠?
아쉬운데? 이러면 어 그래 죽어라.
안 돼.
안되네. 씨.
나이스.
아 이럴수가. Turn end다.
무한으로 버텨. 카드 한 장 세트. 이걸로 턴은.
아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다이스포트!
아니 잠깐만.
가자.
근데 저것도 내가 더 유리해. 아니 잠깐만.
이야! 죽어라! 블러백 드래곤!
어.
이젠 진짜 죽어라.
오케이. 저딴 거 파괴돼도 아무런 타격 없어.
오케이 드디어. 자 이제 진짜 영응 끝이다. 두 장을 오버레이. 트로이베어 피닉스.
안돼 잠깐만.
효과 발동. 내 패에서 융합 파병을 버리는 것으로 너 파괴.
오케이, 쓸데없어 이거.
이거는 확정 파괴다. 거기에 나와라 트로이베어 유니콘.
아니? 이 사람 일을 갈았는데.
너의 빛에 모인 빛에 모인 검을 덱으로 돌려버려.
뭐야, 그럼 다시 쓸 수 있다는 거잖아.
죽어라. 이번 턴 어떻게 버티게. 죽은 자의 소생. 미스 저지를 살려서 막아버려.
어지?
과연 이것도 뚫을 수 있을까?
오케이. 하지만 미스터지가 발동할 확률은 낮아.
죽어라. 유니콘의 다이렉트 어택이다.
바로 포톤 점퍼.
포톤 점퍼 바로 막아버려 미스 저지. 하지만 신에게는 아직 세컨 찬스가 남아있다.
나이스. 설마, 아니 잠깐. 안돼.
죽어라! 이 지긋지긋한 녀석. <laughs>
안돼. 아, 다이스포트만 안 당했어도.
좋았어. 후. 다이스포트 안 당했어도 이번 턴에 죽는 거 아님?
어, 그 포톤 점퍼 계속됨.
아, 되게, <laughs> 아, 미친.